이 시간 말씀을 받겠습니다. 이 복된 시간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주가 가까이 이른 줄 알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아멘. 과거에 재난 영화가 참 많았습니다. 쓰나미가 밀려오는 영화도 있고, 또 행성이 어, 부딪혀서 지구가 멸망에 이르게 된, 돼서 이 행성을 파괴시켜야 하는 그런 미션을 가진 영화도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재난 영화가 많습니다. 불이 나는 영화, 또 지진이 나서 어, 큰 어려움을 당하는 영화들도 있습니다. 레프트 비하인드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이 영화는 휴거를 다루고 있는 작품입니다. 갑자기 예수님이 오십니다. 그러자 이 세상이 난리가 납니다. 사람들이 들림받아서 사람이 다 사라져버린 겁니다. 옷만 남겨있고 사람이 없어지니까 사고가 비행기를 몰던 기장이 사라지고 비행기가 추락하고 운전하던 운전기사들이 사라져서 온 나라가 큰 혼란에 빠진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아, 줄거리를 가진 영화입니다. 세대주의자들은 휴거를 잘못 해석합니다. 세대주의자들은 시대를 일곱 가지로 나누어서 봅니다. 그래서 그때마다 하나님의 구원의 방식이 다르다라고 주장합니다. 잘못된 것이죠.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십니다. 그리고 창세기에서 계시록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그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신 오직 유일한 구원의 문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세대주의자들은 이것을 잘못 해석합니다. 그래서 종말론도 잘못 해석합니다. 성경을 문자적으로 그냥 해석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갑자기 어느 순간 예수님이 오시면 들림을 받게 되고 남겨져 있는 사람들은 극심한 고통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렇, 그렇지만 희망이 있습니다. 아직 한 번의 기회가 다 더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정신을 차리고 잘 살면 나중에 다시 한 번 더 구원의 기회를 준다라고 하는 게 세대주의자들의 잘못된 종말론입니다. 그런 것들을 믿고 계신 분은 여기는 안 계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초림 오셨습니다. 초림으로 오셨습니다. 육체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죄의 짐을 짊어지시고 모든 것을 해결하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셔서 하늘나라에 올라가셨습니다. 그게 바로 초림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지나서 이제는 재림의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어떤 시대입니까? 말세입니다. 말세지말이라고 하죠. 말세 중에 말세, 말세의 끝. 지금 우리는 그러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얼마나 남아있는지는 알 수 없지만 과거보다 훨씬 더 종말에 가까워져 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오시면 그때는 모든 것이 끝이 납니다. 믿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이 이제는 보좌 앞에 나아가 심판을 받게 되고, 예수님을 믿고 믿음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되고 가지지 못한 사람은 심판을 받게 되는 것. 다른 기회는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가 날마다 깨어 있으라라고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손양원 목사님이 지은 곡이 있습니다. 천국, 천국 고대가라는 곡입니다. 찬가라는 형식을 통해서 지어진 곡인데요. 이렇, 이렇습니다. 낮에나 밤에나 눈물 머금고 내 주님 오시기만 고대합니다. 가실 때 다시 오마 하신 예수님, 오 주여 언제나 오시렵니까? 다 아시는군요. 그래서 이 절도 보면 먼 하늘 이상한 구름만 봐도 행여나 내 주님 오시는가 해 머리 들고 멀리 멀리 바라보는 맘, 오 주여 언제나 오시렵니까? 천년을 하루같이 기다린 주님, 내 영혼 당하는 것 볼 수 없어서 이 시간도 기다리고 계신 내 주님, 오 주여 이 시간에 오시옵소서. 우리 손양원 목사님은 이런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사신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아들이 비참한 죽음을 당해도 끝까지 주님을 배신하지 않고 자신의 신앙을 지키며 그 사랑을 실천하셨던 그런 위대한 목사님의 삶을 사셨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도 그렇게 사셨던 것을 여러분 다 보셨을 것입니다. 날마다 하나님께서 언제 오십니까? 그렇게 천국을 소망하면서 살아왔던 우리 믿음의 선조들을 어, 바라봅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다시 오실 그런 주님을 고대하고 기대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왜 주님 오지 않는가 하고 포기하고 손을 놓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데살로니가 교회가 그랬거든요. 그들은 처음에는 신앙을 잘 붙잡고 살았지만 오시지 않자, 환난이 닥치자 그들은 점점 손을 놓아버리고 주님의 곁을 떠나갔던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주님은 반드시 오십니다. 그때와 그 시는 알 수 없지만, 알 수 없지만 반드시 하나님은 오시는, 예수님은 다시 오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 부활의 신앙을 또 재림의 신앙을 가지고 믿음의 싸움을 싸워나가시는 동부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보고 어, 이때를 준비하라라고 하셨습니다. 이때가 어떤 때입니까? 바로 자, 어, 징조를 보고 시대를 분별하라라는 의미입니다. 이 징조가 어떤 징조입니까? 이제 재림의 때가 가까이 오기 전에 징조가 일어날 것이다 라고 하면서 바로 적 그리스도가 등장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난리와 난리의 소문이 들리게 될 것이다. 그리고 성도들이 믿음을 지키다가 핍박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는 징조를 바라보면서 주님이 이제 오실 때가 가까웠구나 라는 것을 분별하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계시던, 부활하시고, 아니 예수님께서 계시던 그때부터 이런 일들은 지속적으로 일어났습니다. 적 그리스도들이 일어났습니다. 잘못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습니다. 예수, 예수님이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것을, 예수님을 부인하는 사람들이 곳곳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때부터 지금까지 이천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적 그리스도는 계속해서 출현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잘못된 미혹에 빠져서 신앙을 버리고 잘못된 길로 나아가기도 했지 않습니까? 난리와 난리가 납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가 그렇지요. 그런데 그 이전 시대는 어땠습니까? 마찬가지였지 않습니까? 전쟁의 소문이 있습니다. 기근의 소문이 들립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환경의 문제도 우리가 겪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과거에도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신앙인들이 죽음을 당했습니까? 지금도 북한에서는 신앙을 지키다가 갇혀서 곧 고문당하고 지금도 살지 못해서 죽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살고 있는 성도님들이 얼마나 많은 줄 모릅니다. 선교사님들의 소식을 들으면 지금도 믿음 생활을 하다가 폭탄 테러를 당하고 손발이 잘리고 참수를 당하고 얻어맞고 하는 일들이 비일비재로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곳이 신앙생활하기 좋아서 그렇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믿음의 생활을 하기 위해서 나아가다가 고통과 핍박을 당하는지 모릅니다. 이천 년 전부터 지금까지 줄곧해서 이런 사건들은 계속해서 일어나 왔습니다. 왜 주님은 그렇게 반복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그런 사건을 바라, 바라보면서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라고 하셨을까요? 그런 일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깨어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난리의, 서, 난리의 소문이 들리고 전쟁의 소문이 들리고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믿음 생활을 하다가 고통당하는 그런 순간들을 바라보면서 무엇을 바라보라는 겁니까? 주님의 오심을 기대하며 소망을 가지고 견뎌내라는 것입니다. 깨어있으라는 것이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주님이 언제 오실지는 알 수 없지만 성도들은 날마다 주님의 오심을 기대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주님은 이러한 징조들을 바라보면서 날마다 깨어있으면서 언제 올지는 모르지만 믿음을 붙잡고 준비하는 신부의 자세로 나아가야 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깨어있는다는 것은 징조를 보고 자신의 자리를 지키고 자기에게 맡겨진 일을 성실하게 감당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본문의, 본문은 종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지만 마태복음에는 비슷한 구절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절을 보면 두 사람이 밭에서 일을 하고 있는 장면이 나오고 또 동시에 두 여인이 맷돌질을 하고 있는 구절이 나옵니다. 두 사람은 공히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밭에서 밭을 매면서 열심히 땀을 흘리면서 일을 합니다. 두 여인은 열심히 맷돌을 돌리고 있습니다. 자신의 삶에 맡겨진 일들을 열심히 감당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한 사람은 들림을 당하고 한 사람은 내버려둠을 당합니다. 두 여인 중에 한 사람은 들림을 당하고 한 사람은 내버려둠을 당합니다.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믿음으로 깨어있는 사람들은 건짐을 받습니다. 동시에 그들은 모두 열심히 자기의 자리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면서 손을 놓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맡겨주, 맡겨주어 있는 그 사명의 자리, 내가 짊어져야 할 그 자리를 잘 지키고 있는 것을 보라는 것입니다. 깨어 있는다는 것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징조를 바라보면서 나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끝까지 붙잡고 동시에 믿음도 놓지 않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명령을 가지고 이 세상을 심판할 것이다 라는 그 명령을 붙잡고 산에서 방주만을 만듭니다. 몇 년을 만들었습니까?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하늘은 하늘 위에 궁창이 있었기에 당시에는 비가 오지 않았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비가 한 번도 오지 않았던 그 시대에 홍수가 날 것은 상상하지 못했던 일 아니겠습니까? 동시에 배는 어디에 띄워져야 합니까? 바다에 띄워져야 합니다. 그런데 산에서 그 배를 만들고 있는 사람을 바라보면서, 노아를 바라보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미련하다고 욕했겠습니까? 그렇지만 노아는 자기에게 주어졌던 그 사명의 자리를 끝까지 지키며 백이십 년이라는 긴 시간을 방주를 만듭니다. 그리고 그 방주가 완성되었을 때 심판이 임하였습니다. 그 방주를 탔던 사람들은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가증한 것이 서지 말아야 할 곳에 서게 된다면 하나님의 때가 가까이 온 것을 알라고 하십니다. 가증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상입니다. 그 우상이 하나님의 성전에 세워지게 되면 너희는 하나님의 때가 가까이 온 것을 깨달고 준비하라고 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이슬람의 그런 사원이 세워지는 것을 바라보면서 이것이야말로 그 뜻이다 라고 하면서 재림을 준비하였던 사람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뜻은 우리의 마음의 성전을 바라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 만나기 위해서 호렙산에 갔을 때 산 아래에 있던 사람들은 황금, 황금으로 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그들은 물질을 바라보면서 이 물질이, 이 풍요로움이 자신을 구원해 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모든 인간이 나아가고 있는 죄악의 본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롯을, 롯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소돔과 고모라를 속히 떠나라고 합니다. 이곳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곳의 정체가 드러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은, 롯과 그의 가족은 속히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렇지만 롯의 아내는 그 세사, 세계 세상의 미련을 가지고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그때 소금 기둥이 되는 저주를 맞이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바라보면서 지금 이 시대를 분별하라는 것입니다.
지금도 여전히 전쟁이 일어나고 있고 어제 재난 문자를 다 받으셨을 줄 압니다. 전라도에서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지진이 일어났으면 나와는 상관이 없구나, 먼 곳에 있구나가 아니라 지진이 일어났구나, 주님이 오실 때가 다 되어가구나, 나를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난리의 소문이 들립니다. 지금도 적그리스도가, 이만희가, 신천지가 발버둥 치고 있습니다. 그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성도들이 취해야 할 행동은 무엇입니까? 나의 삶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주님이 오실, 오실 때가 다 되어 가는구나. 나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내가 지금 어디에 서 있는지를 올바로 바라보아야 할 줄 믿습니다. 나에게 맡겨진 사명의 자리가 어디입니까? 학생은 학교입니다. 학업을 열심히 하는 것이고, 직장인은 직장의 그 자리에서 나의, 나에게 맡겨주신 일들을 열심히 감당하는 것입니다. 목회자는 목회자의 자리에서 맡겨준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가정의 주부는 자신의 가정을 잘 돌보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나의 사명의 자리를 붙잡고 그것이 바로 깨어있는 삶인 줄 믿습니다. 주님의 그 은혜를 믿음으로 붙잡고 나에게 주셨던 그 사명의 자리 가운데에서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깨어있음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저는 어릴 때 학교를 마치고 돌아오는데 그날따라 동네가 너무 한산했습니다. 한 사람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때 저 앞에서 전봇대 위쪽에서 너무나 밝은 빛을 보았습니다. 그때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주님이 오셨구나. 나만 버림받았구나. 그러면서 막 통곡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 신앙이 우리 가운데 다시 회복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솥뚜껑 보고 놀란다고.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고 또 난리와 난리의 소문들이 들리고 많은 사람들이 믿음, 믿음을 지키기 위하, 믿음을 지키다가 핍박을 당하는 그런 것들을 바라보게 되면서 아, 주님이 오실 때가 다 되어가는구나. 그리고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나의 자리에서 사명의 자리를 더욱더 굳건히 붙잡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성도가 지켜야 할 재림의 자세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날마다 깨어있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립니다. 재림의 신앙을 다시 한번 붙잡기를 원합니다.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우리는 주님의 오시지, 오시지 않음을 바라보며 지치고 절망하며 낙심합니다. 그렇지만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사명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다시 한번 재림의 신앙을 붙잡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다시 오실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나의 사명의 자리에서 믿음을 붙잡고 끝까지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